안녕하세요, 네스크입니다. 오늘은 요 버튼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뭔지. 요거 처음 보셨죠? 아니, 처음 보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은 버튼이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헤드라이트 조작 버튼은 가끔 사용하시죠. 뭐 이렇게 껐다 켰다 사용하시는데 요 버튼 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뭐 지금 밑에 보시면은 0회가 있거든, 0회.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은 1, 2, 3 되죠. 자세히 들어보면은 전기 소리가 좀 나죠. 모터 소리가 살살 납니다. 이게 뭔지 하면은 앞에 한번 보시면요, 지금 헤드라이트 불빛이 보입니다. 현재 0이고요. 1, 2, 3. 느껴지세요? 헤드라이트 높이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하향등. 지금 여기에 0, 1, 2, 3으로 하니까 사실은 잘 모르시겠죠. 여기서 지금 3인데 바로 0으로 바꿔볼게요. 예, 헤드라이트가 올라왔죠. 이 버튼이 뭔지 하면은 헤드라이트 높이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근데 이 숫자의 의미가 뭐냐 라는 게 좀 궁금하실 거예요. 제일 간단한 의미는 1, 2, 3이라는 뜻은 0일 경우에는 운전자만 타고 있을 때, 그리고 1은 한 명 더 탔을 때, 2는 두 명 더 탔을 때, 3은 3명이 더 차량에 탔을 때를 의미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사람이 차 안에 타면 탈수록 차의 높이는 낮아지는데 뒤쪽이 더 많이 낮아집니다. 앞바퀴보다는 뒤쪽이. 그러다 보니까 헤드라이트 높이가 원래 정상적으로 같은 높이로 유지된다면은 차 앞에 헤드라이트가 높이가 높아지니까 반대편에서 오는 그 운전자의 시야를 불편하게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차량의 탑승 인원에 따라서 이 버튼을 1, 2, 3으로 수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도 뭐 타다 보면은 이걸 매번 바꾸지는 못하지만은 가능하시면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이렇게 0으로 타다가 가족들을 태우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앞에 차량을 봐가면서 1이나 2로 변경해서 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버튼 활용하셔 가지고 야간 주행 시에 앞에서 오는 운전자가 눈이 부시지 않도록 한 번씩 조절해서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예, 오늘은 요 버튼, 헤드라이트 높이 조절 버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네스크였습니다.